혹시 성공하려면 좀 냉정하고 어쩔 땐 무자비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우리는 그레이엄 올컷의 책 카인드를 바탕으로 어쩌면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친절이야말로 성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진짜 초능력이라는 거죠. 좀 역설적으로 들리시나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마야 안젤로의 이 유명한 말로 시작해 볼까요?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을 잊고 당신이 한 행동을 잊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이 어떤 기분을 느끼게 했는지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한 말이나 행동은 기억에서 희미해져도 상대방에게 남긴 그 감정적인 느낌은 정말 오래 가잖아요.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친절의 힘, 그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도 한번 여쭤볼게요. 세계적인 회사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거, 딱 하나만 꼽으라면 뭘까요? 생산성 전문가인 그레이엄 올컷이 강연을 마치고 바로 이 질문을 받았는데요. 청중들은 아마 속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뭐, 혁신적인 시스템? 아니면 압도적인 효율성이겠지? 하고 말이죠. 다들 그런 류의 답을 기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딱 한 단어. 바로 친절이었어요. 순간 장내가 술렁였겠죠. 이 예상치 못한 대답 하나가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요. 결국 그레이엄 올컷 본인이 이 친절이라는 우리가 어쩌면 너무 쉽게 생각했던 가치가 어떻게 성공의 비밀 병기가 될 수 있는지 깊이 탐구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이제 친절에 관한 과학적인 근거들을 좀 살펴볼 텐데요. 사실 친절이라고 하면 그냥 막연히 좋은 거, 착한 거, 약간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쵸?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 몸이 직접 증명하는 아주 확실한 과학적 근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는 순간 우리 뇌에서는요, 말 그대로 기분 좋아지는 화학물질 칵테일이 쫙 하고 분비됩니다. 흔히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옥시토신이 나와서 신뢰감을 높여주고요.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는 도파민이 만족감을 주죠. 그리고 기분 안정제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이 불안감을 싹 가라앉혀줍니다. 와, 이건 뭐 결국 친절은 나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인 셈이에요. 이게 그냥 기분만 좋아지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신체적으로도 아주 뚜렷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꾸준히 친절을 베푸는 사람들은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무려 23%나 더 낮게 나왔어요. 23%면 엄청난 수치죠. 이건 뭘로 의미하냐면 마음이 더 차분해지고 당연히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 효과는 더 놀랍습니다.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 정기적으로 자원봉사를 하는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조기 사망 위험이 와 무려 44%나 감소했다고 해요.
친절이라는 게 그냥 기분 좋은 걸 넘어서서 우리 수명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진짜 신기한 게 있어요. 꼭 내가 직접 친절을 베풀거나 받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바로 마더 테레사 효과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다른 사람이 친절한 행동을 하는 걸 보기만 해도 우리 몸의 면역력이 강해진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와, 친절은 정말 좋은 바이러스처럼 전염되는 거네요.
자, 친절은 나약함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아니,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장점들이 많은데 왜 우리는 친절을 베푸는 걸 좀 주저하게 될까요? 맞아요. 그건 아마도 우리가 친절에 대해서 아주 뿌리 깊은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보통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첫째, 비즈니스 세계에서 이기려면 좀 못되게 굴어야 한다. 둘째, 친절하면 만만하게 보이고 이용당하기 쉽상이다. 셋째, 친절함은 그냥 타고나는 성격 같은 거다. 어때요? 좀 익숙한 생각들 아닌가요? 하지만 이 책의 저자는 이 모든 게 우리의 성공을 가로막는 아주 잘못된 신화일 뿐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여기서 저자가 착한 것과 친절한 것을 구별하기 위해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드는데요. 바로 salted 캐러멜 비유입니다. 그냥 무조건 달기만 하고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는 착함은 그냥 평범한 캐러멜 같은 거예요. 하지만 친절함은 달라요. 존중이라는 달콤함에 때로는 진실이라는 짭짤한 소금이 더해진 바로 salted 캐러멜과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위해서라면 때로는 어려운 말을 해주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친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겁니다. 친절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것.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즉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는지 행동의 문제라는 거죠. 이건 마치 근육과도 같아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계속 연습하고 노력하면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 기술이라는 뜻입니다.
네, 이제 친절이 어떻게 고성과 팀을 만드는지, 그 원동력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좋습니다. 친절이 기술이라는 건 알겠어요. 그럼 이 기술이 직장에서 어떻게 실질적인 성과, 그러니까 전략적인 이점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친절은 그냥 한번 하고 끝나는 행동이 아닙니다. 이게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자, 보세요. 작은 친절이 쌓이면 서로에 대한 공감 능력이 생기죠. 공감이 깊어지면 당연히 신뢰가 쌓이고요. 그리고 이 단단한 신뢰가 바탕이 될 때 비로소 팀의 혁신을 이끌어내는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심리적 안정감, 요즘 정말 많이 나오는 말이죠. 이게 바로 고성과 팀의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내가 여기서 좀 바보 같은 질문을 해도 괜찮을까? 혹시 실수하면 나를 비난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 없이 팀원 모두가 괜찮아, 여긴 안전해 라고 믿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심리적 안정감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의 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팀원들이 실수를 감추고 내가 틀리지 않았어 라고 증명하는 데 에너지를 쏟고 있나요? 아니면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를 함께 고민하는 데 에너지를 쓰고 있나요? 답은 명확하죠. 전자는 결국 멈춰서게 되고 후자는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역시나 데이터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한 연구를 보니까 친절한 분위기의 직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그렇지 않은 곳보다 에너지가 26% 더 넘치고 동기부여는 30%나 더 잘 되어 있었어요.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죠. 이게 바로 더 많은 아이디어, 더 높은 생산성, 더 낮은 이직률로 이어지는 우리가 받는 친절 배당금인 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거창한 걸 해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 팀워크를 단단하게 만드는 건 바로 이런 사소한 것들입니다. 좀 까칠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이메일에 따뜻한 말 한마디 덧붙이는 거, 메시지에 이모티콘 하나 써주는 센스, 회의할 때 다른 사람한테 먼저 발언권을 주는 배려, 동료의 안부를 묻고 잘한 일을 콕 집어 칭찬해주고 가끔은 커피 한 잔 사주는 것. 바로 이런 작고 소소한 행동들이 팀을 끈끈하게 묶어주는 보이지 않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친절은 그냥 하면 좋은 것 정도가 아니에요. 이건 힘의 원천이고 성과를 이끌어내는 동력입니다. 아주 오래전 철학자 노자도 친절을 가장 소중한 보물 중 첫 번째로 꼽았잖아요. 어쩌면 이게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진정한 성공의 초능력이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강점이 여러분이 이뤄낸 그 화려한 성취가 아니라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는가에 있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